안녕하세요. 앨리스의 별별 책방 책방지기 구유진입니다. 저희 앨리스의 별별 책방은요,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자신의 모습을 찾아가기 위해서 모이는 곳이고요. 어, 그래서 앨리스가 자신을 찾아가듯이 스스로 자신을 찾아갈 수 있는 것을 도움을 주는 그러한 곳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그 앨리스를 차용했는데, 어, 어쨌든 그 이상한 나라에서 앨리스도 책 안에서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잠들어서 어, 꿈꾼 내용이긴 하지만 살면서 사, 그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한 것들을 막 자기가 이겨내고 자기를 찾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앨리스의 모습이 그냥 제 모습 같았었어요. 제가 어, 소녀가 어, 엄마가 되었고 학생이 사회인이 되면서 정말 생각하지도 못했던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게 됐었는데, 그것들을 경험하면서도 살아남으려고 나를 찾으려고 노력했던 모습이 앨리스의 모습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앨리스라는 이름을 좀 차용을 했고요. 그리고 별별 책방은 중의적인 의미이긴 한데요. 별의 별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각각의 개개인은 스타라는 그런 뜻의 별이라는 이름도 있어서 다양한 일들이 일어-, 일어나는 버라이어티한, 하지만 우리가 모두 각각의 개인은 별이다라는 뜻의 별별 책방으로 했습니다. 심리사로 활동하면서는 이제 임상심리사 공부를 하고선, 어, 병원에서, 병원에서도 일을 했었었고, 그리고 전쟁 스트레스와 관련된 연구도 했었었는데요. 어, 그렇게 하면서 많이 좀 생각이 들었던 게, 어, 우리가 일상에서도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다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꼭 병원에까지 가지 않, 않아도 될 수 있는 상황들도 세-, 만들 수 있을 거고. 그런데, 어, 그렇게 중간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범퍼라고 하나요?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아직 잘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웠었어요. 사회인으로서는. 그래서 그 공간을 좀 만들어 보자. 그래서, 어, 어떤 심리, 뭐 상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좀 어둡고 약간 무섭고, 어, 어렵다. 뭐 가, 꼭 가, 내가 꼭 가, 병원을 가야 되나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좀 편안하게 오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보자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네, 그래서 책방을 뭐 워낙에 또 책을 좋아하긴 했었었고, 그래서 책방과, 어, 상담을 같이 연결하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대체로 어, 개인 상담이나 그리고 심리평가 해설 이런 것들도 이제 그 예약을 하시면 이용이 가능하신데요. 그것 말고도 집단 상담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기는 해요. 음, 한 권의 책을 가지고, 어, 여섯 번 정도의 세션을 나누어서, 어, 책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해서 주제를 뽑아내고 그 주제를 가지고 상담을 하는 그런, 어, 내용이고요. 저희 책방 프로그램으로는 에이비씨 살롱이라는 이름으로 붙였어요. 앨리스의 북코칭이라는 이름으로 네, 마음을 좀 어, 책을 통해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중심의 역할에 책이 있는, 그리고 책만 있는 게 아니고 나도 있는 음, 그런 방식으로 어, 보유하고 있는 책은 먼저는 제가 읽고 누군가에게 추천할 수 있는 책으로 어, 입고를 했고요. 그리고 어, 대체로 인문사회 그리고 과학 어, 이런 위주의 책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좀 책은 책다워야 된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긴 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은 책이 만들어지고 있긴 하지만 그게 예쁜 쓰레기가 되는 건 저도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어, 책이 책다운 책이어야지만 저도 입고를 시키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따로 분류하진 않았습니다. 책답다고 생각을 했고 그것은 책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작은 출판사도 거기에 맞게 정, 책의 정신에 맞게 만든 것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보면은 우리 지역 작은 출판사에서 만든 최근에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했거든요. 네, 책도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외에 뭐 대구에서 어, 또 이제 그 작가분이 만드신 책도 있고요. 그리고 근데 다 보시면 아이에스비엔이 있어요. 책 아이에스비엔은 우리 주민등록번호처럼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등록을 하, 하셨다는 거는 어느 정도 그래도 이 책에 책임을 지겠다라는 뜻으로 저는 좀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비교적 아이에스비엔이 있는 책으로 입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인데요. 네, 제러드 다이아몬드 최근 책인데요. 대변동 위기선택 변화라는 책이에요. 어, 워낙에 뭐 대석학이기도 하지만 이천이십 년은 굉장히 음, 새로운 변화를 우리가 경험한 그런 시기잖아요. 그러다 보니 예, 어, 우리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되고 어떻게 변화해야 되는가에 지금 되게 위기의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위기의 상황들을 어, 우왕좌왕하는 건 당연한데 우왕좌왕한다고 사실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좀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고 어, 생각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의 힘이 필요할 때에 보시면 좋을 책으로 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제러드 다이아몬드가 아내가 임상심리사예요. 네, 그래서 어, 아내가 임상심리사로서 어떤 사람 개인에게도 사실 위기가 있잖아요. 그 위기가 있으면은 어, 그 위기를 어떻게든 우리는 어, 해결해 나가잖아요. 앨리스가 해결해 나갔던 것처럼 우리 자신도 그렇게 해결, 해결해 나가는데 그때 어떤 방식으로 해결해 나가는지를 봤더니 어, 심, 우리가 심리학에서 상담을 할 때는 어떤 울타리를 잡고 어, 그 거기에 들어가고 장점과 단점을 이제 나, 나누어 보고 이런 여러 가지 작업들이 있는데 그걸 열두 단계로 묶어 추려봤어요. 네, 그 추린 거를 이제 이 아내가 추려서 그렇게 하는 걸 보고 어, 남편인 제러드 다이아몬드가 아, 그러면 이거를 국가로 한번 대입해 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열두 단, 열두 개가지의 그 요인들을 국가로 한번 대입을 시켜, 시켜봤거든요. 근데 당장 그냥 국가에 대입시켜서 맞는지 아닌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 세계사로 본 세계사에서 몇몇 국가를 뽑아서 그 열두 단계가 맞는지를 한번 확인해 봤고, 그리고 현재 지금 진행형인 어떤 미국에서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같이 진행, 이제 대입을 해보는 그런 좀 두껍지만 어, 역사 공부도 좀 되고요. 그리고 위기를 어떻게 우리 인간은 넘어가고 있는지, 그래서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도서인 것 같습니다.